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출력보이입니다. 어, 요즘에 너무 바빠서 영상을 잘 못 올리고 있어요. 되게 아 바쁜 청춘이에요. 그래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영상 길이도 좀 줄이, 줄일 거고 그냥 되게 라이트하게 할 건데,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은 바로 쓰리디 프린터로 책갈피를 뽑아서 네, 쓰, 쓰, 쓰리디 프린터로 책갈피를 뽑아볼 겁니다. 네. 끝! <laughs> 대신 뭐 쓰리디 프린터 책갈피 뽑는 건 되게 쉬워가지고 어, 책갈피도 뽑아보고, 어, 저희 부모님 사는 쪽에 서울 책보고라는 곳이 있어요. 그 헌책방을 curating한 서울시에서 이제 만든 엄청난 대규모 헌책, 헌책들을 파는 곳인데, 거기 가서 책도 구해보고 내가 뽑은 책갈피로 한번 써보고 이렇게 끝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럼 일단 책, 책갈피를 뽑아보려면 내가 어떤 나만의 책갈피를 만들어야겠죠? 나 어떤 책갈피를 뽑아볼 건지 그리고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러 가시죠. Let's go!
출력보이.
아, 이마 진짜 많네. 자, 이제 제가 만들 책갈피는 평평한 면에 그림만 있는 건데 뭘 한번 찾아볼까요? 응? 화, 화난 네. 아, 이런 거 말고 음, 미리 제가 미리 찾아놓은 게 있어요. 바로 요 피카츄 요건데, 자, 여기 이제 아웃라인을 다 따놨거든요. 아웃라인 따놓고 색깔별로 이제 딱 라인을 다 따놔가지고 요거를 이제 스케치업으로 만들어서 그걸 이제 모델링을 하면은 피카츄가 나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긴 거냐면은 이렇게 생긴 책갈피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선을 빼서 이렇게만 납작한 이런 납작한 책갈피를 만들 수도 있어요.
출력보이. 출력보이.
서울 책보고는 잠실나루역에 있습니다. 어, 잠실역 바로 옆쪽이라 롯데타워가 이렇게 보이죠?
저기 보시면 서울 책보고라고 약간 써있어요. 저 건물이에요. 길쭉하게 웨어하우스처럼 돼 있는데 아산병원 가는 버스 타는 곳에 있어요. 네. 여기는 이제 네, 헌책방 같은 곳으로 보시면 돼요. 다양한 헌책방 있잖아요, 서울에. 그 헌책방들을 이제 헌책방의 책들을 curating 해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헌책방 편집샵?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래가지고 사실 새 책은 거의 없고 다 중고책들이고 그걸 또 판매하고 있고, 어, 또 한 곳에서는 이제 독립출판물들을 소개하기도 하는데 팔지는 않고 이제 소개 대신 그 책들을 파는 리스트를 알려줘요. 그 팜플렛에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교수님들이 어, 기증한 그런 도서들, 도서들을 이제 대여는 못하고 여기서만 볼 수 있는 약간 그런 곳이에요. 되게 넓어요. 아주 엄청 넓어요. 네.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렇게 넓죠. 좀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책이 엄청 많죠. 이렇게 서점, 헌책방 서점들 있고 만화책들, 완전 옛날 고서들도 팔아요. 뭐 이제 홀리바이블 가격이 백이십만 원? 이런 것도 전시돼 있고 그냥 엄청 넓어요. 엄청 넓죠? 이쪽은 다 기증도서들. 기증도서들 이쪽은 다. 음, 여기는 완전 옛날 책들 있네. 여기가 이제 책 읽는 곳들, 독립출판물. 여기서 한번 책들을 좀 찾아보죠. 네. 내가 살만한 책.
메이플 스토리도 있네. 민음사 세계전집도 있어요. 전 사실 민음사 세계전집 옛날에 모았었는데 이건 서점에 다 많으니까 구하기 힘든 걸로 좀 찾아봐야겠다. 투신에게서 배우는 싸움의 기술. 앤더슨 실바. 뭐야 이게. 아, 이게 바로 헌책방의 매력이라니까. 어우씨. 어, 나 싸움 못하는데 이런 거, 아씨. 이런 것도 재밌죠. 레트로 팔십팔. 와. 레트로가 아닌, 내가 아는 레트로가 아니네. 보면 되게 희한한 것들이 많아요. Professional Sound Equipment 천구백팔십사. 옛날 음향 장비에 대한 책 같은데 이런 식으로, 와, 진짜 매니아들이 즐길 수 있는 책들도 막 있고. 한국 복싱 백 년? 한국 복싱 백 년. 만 원밖에 안 했는데 책이 엄청 두꺼운데 다 가격이 엄청 싸네. 일반 헌책방보다 훨씬 싼 그런 곳이에요.
사 달러, 사 달러, 사 달러.
나는 즐라탄이다. 와, 잘생겼다. 와우. 심상치 않아 보이는데. 어머나. 일러스트레이터, 일러스트레이션 집이다. 내 스타일이다. 이거 사야겠어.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사 달러.
오케이. 레어템, 조선우표, 한국의 스탬프 카탈로그.
출력 보이.
어, 다 샀다. 어느새 깜깜해졌어요. 집에 가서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어, 책 보고해서 책을 샀습니다. 총, 총 세 권, 세 권을 샀는데, 일단은 요 귀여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만 사천 원, 아니 천사백 원. 그리고 옛날에 읽었었는데 기억이 안 나가지고 모모, 모모라는 동화책이고요. 둘 다 동화책 샀네요. 천오백 원. 그리고 마지막이, 아, 대박. 사실 이분이 누군지 모르겠어요. 오, 오렌지, 코지, 모리모토 스크랩북인데 애니메이션 illustration book인데 어, 딱 봐도 근데 좀 한 사, 오만 원 해 보이는데 만 원밖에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일본 애니 일러스트레이션 같은 그림들이 있는 책 이렇게 세 개에서 총 만 사천 원. 굉장히 싸죠. 굉장히 싸요. 굉장히 싸고 대신에 어 그게 없어요. 그 분류가 안 돼 있어가지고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내가 사고 싶었던 책은 사실 그 절판된 한국 그 단편 문학선이나 뭐 일본 작가 소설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고 이제 저 책갈피가 나오면은 한번 책갈피를 써보죠. 음.
출력 보이.
<laughs> 출력을 했습니다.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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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츄 책갈피 완성! <laughs> 피카츄 책갈피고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인싸가 될 수 있죠. 왜 인싸가 되느냐? 예를 들어서 내가 서울 책보고에서 산 모모 모모를 딱 보고 있는데 모모에는 딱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거 기본 내장된. 하지만은 나는 난, 난 일반적인 걸 쓰지 않아 하면서 이제 피카츄 피카츄를 딱 여기다 껴주고 딱 닫으면은 없어요. 이렇게 되긴 하죠. 아, 피카츄가 딱 여기 이렇게 열면은 열면은 딱 피카츄가 피카! 아. 네, 여기까지 책갈피를 뽑아봤습니다. 아주 귀여운 캐릭터 책갈피. 여러분도 만약에 만화 캐릭터 뭐 아이언맨이나 만화 캐릭터 만화 캐릭터 맞죠? 아, 아이언맨이나 어, 요즘 만화 뭐 있나? 저, 이건 짱구 뭐 이런 거 뽑고 싶다면은 어, 제이피지 이런 거 일러스트레이터로 따가지고 하시면 되는데요. 강의 그런 거 할 수 하는 해, 그런 거 이제 따고 모델링 하는 강의는 어, 안 올릴 겁니다. 에. 아, 나중에 시, 나중에 기, 시간 되면 올릴게요. 네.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 출력보이 책갈피 끝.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안녕.